다육앤 꽃그림입니다. 오늘은 양평대성 다육에 나왔는데요. 양평대성 다육에 오늘은 또 새로 들어온 창들하고 기존에 있던 창들 한 번씩 소개를 해드려 볼게요. 대성 다육은 3만원 이상 택배 가능하고요. 5만원 이상은 무료 택배로 보내드립니다. 오늘은 여기 아이들 먼저 소개를 해드릴게요. 환엽 뫼비우스 금이에요. 이 아이는 이렇게 생장점이 무너졌을까요? 전에 한번 보여드렸던 것 같은데 자구가 이렇게 많이 성장을 했답니다. 이 아이는 생장점이 무너지면서 잎장 뒤쪽에서도 이렇게 자구가 나와져 있고요. 이쪽은 자구가 아주 커졌어요. 그리고 잎장 좀 보세요. 이렇게 통통한 아이들이거든요. 그리고 이쪽에도 자구가 이렇게 나오고 있어요. 그래서 더 찾아보면 자구가 또 더 <laughs> 나올 수도 있는데, 이 잎장 자체가 어마어마하게 두껍고 커요. 아주 이 몸, 엄마 몸 모주가 아주 튼튼한 아이로 보입니다. 이렇게 두껍고 이렇게 아주 건강한 아이 같아요. 그래서 이런 아이들은 이제 가격은 12만원, 처음에 들어올 때 그대로 가격이 있는데, 이렇게 또 무너진 아이들, 자구가 이렇게 많은 아이들, 환엽 뫼비우스 금이에요. 환엽이라 잎장이 이렇게 두꺼우면서 이렇게 넓고 아주 더 멋진 아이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아주 넓죠. 이런 아이들 가면 12만원 하는데 이 아이 먼저 오늘은 소개를 해드리고요. 어느 세월에 이렇게 많이 자구가 자랐네요. 이 아이도 똑같아요. 가격은 똑같은데요. 이 아이는 무너지지 않았어요. 생장점이 무너지지 않아서 로제트가 이렇게 온전하게 예쁘게 되어져 있는 아이인데, 이 아이도 이렇게 자구가 옆에 나와져 있는 아이네요. 너무 예쁘죠? 이런 아이들 12만원씩 하고요. 소금이라는 아이인데 이 아이들도 이렇게 굳혀진 아이들이에요. 그래서 2두나 3두로 이렇게 군생으로 이루어져 있는 아이네요. 이 아이들도 보면은 4두 이렇게 되어져 있는 아이들, 3두 이렇게 되어져 있는데요. 이렇게 군생이 조금씩은 틀리게 옆으로 그냥 그대로 퍼진 아이들, 이렇게 자구가 나와서 옆으로 쭉 나오면서 이렇게 되어진 아이들, 이렇게 딱 붙어 있어서 군생으로 되어진 아이들 이렇게 되어져 있는데, 이 아르케인은 정말 묵둥인가 봐요. 달달 달궈진 아이 같아요. 아르케인도 완전히 달궈지면 이렇게 젤리처럼 가운데 이렇게 되나 봐요. 이렇게 달달 달궈진 아이네요. 네, 새로운 아이들만 배치를 해 놓은 게 아니라 군데군데 이렇게 배치를 해놨기 때문에 제가 쭉 가면서 기존에 있던 아이들, 또 예쁜 아이들, 가격 착한 아이들 같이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조니 워커인데요. 이 아이는 가격은 2만원 하고요. 레드 조니라는 아이가 요즘 정말 빨갛고 예쁘게 나오더라고요. 이런 아이들은 가격은 3만원 하고요. 더블 스쿼드 한번 보여드렸었죠. 이 아이들은 이렇게 자구들이 아주 많은 아이들이에요. 이런 아이들은 가격이 10만원 하네요. 이 아이도 레드 티아라처럼 이렇게 웨이브가 한번 보조개 라인이라고 하더라고요. 이런 아이들도 이렇게 들어가 있는데 언뜻 보면은 이 아이들도 레드 티아라 이렇게 뭔가 거한 아이 좀 비슷한 듯 그런 느낌이 들고요. 크리스틴인데요. 가격은 20만원 하죠. 크리스틴이 원래 몸값이 있더라고요. 밑에서 또 자구도 나오고 이렇게 멋진 모습이네요. 그리고 이 아이는 호주 트로이라는 아이예요. 트로이가 뭐 수입이 잘 안 된다고 하더라고요. 트로이도 있는데 가격은 6만원 하네요. 트로이가 이렇게 되어져 있답니다. 자구도 나와져 있어요. 몰게인이 새로 입고가 되었네요. 이런 아이들은 몰게인 12,000원 하네요. 몰게인 외두로 되어져 있고요. 이 아이는 또 입장이 이렇게 되어져 있네요. 이렇게 외두로 되어져 있는 아이들 가격은 12,000원 하고요. 판도라는 소개를 해드렸죠. 외두로 되어져 있는 아이들은 가격이 10,000원 하고요. 골드 젤리도 소개를 해드렸던 아이인데 가격은 16,000원 하네요. 가격 16,000원 하고요. 미국 마리아가 있어요. 미국 마리아는 가격은 15,000원 하고요. 이 정도 되는 아이의 사이즈는 이 정도 되네요. 레드 와인도 아직 완전히 굳혀지지 않아서 그렇지 이런 아이들도 예쁜 아이들인데 가격은 20,000원. 레드 와인이 20,000원 하고요. 실키 금도 가격은 12,000원 하는데요. 이런 아이들이 여기서 다 굳혀져서 이렇게 예쁘게 로제트가 잡힌 아이들이거든요. 금은 이런 식으로 이렇게 들어가져 있는데 이 아이들 이렇게 노란 꽃이 피나 봐요. 이 아이는 이렇게 삼두로도 되어져 있네요. 이런 아이들이 많이 굳혀져서 로제트 너무 예뻐졌어요. 이렇게 위에서 보면 이런 아이들이 너무 예쁘더라고요. 잎장수도 이렇게 층층 엄청 많죠. 꽃하고는 창들은 상관이 없지만 이렇게 노란 꽃도 피는 아이들도 있네요. 클리어도 여기에서 완전히 굳혀진 아이예요. 클리어가 가격은 20,000원 하는데요. 굳혀지니까 잎장 보이시죠? 굳혀지니까 이렇게 동그랗게 말려져 있어서 너무 예쁘더라고요. 이 아이들이 이렇게 세 포트가 남아져 있어요. 정말 예뻐지더라고요. 이렇게 예뻐져요. 처음에 하고는 정말 다르게 이 아이들이 너무 예뻐지게 변한 아이 중에 또 하나예요. 가격은 20,000원 하는데요. 이렇게 세 포트가 남아져 있고요. 불새도 이렇게 빨갛게 굳혀지고 물들면 참 인기가 좋은 아이들이죠. 이렇게 이두로 되어져 있는 아이들이 들어와 있는데요. 가격은 15,000원. 이렇게 이두로 되어져 있는 아이들이 있어요.
이 아이는 외두로 되어져 있는데 불새가 물들면 이렇게 빨갛게 예쁘게 물이 드는 아이거든요. 그래서 이런 아이들 또 2두짜리가 이렇게 들어와 있네요. 슈퍼리나도 이렇게 예뻐졌답니다. 가격은 25,000원 하네요. 이런 아이들이 이렇게 3두로 되어져 있어요. 어우, 이렇게 예쁘게 잡혀져 있네요. 이 아이들도 신품종으로 나왔던 아이들인데 이 아이들이 많은 변화를 겪는 것 같아요. 이 아이들도 이런 식으로 많이 변화를 겪으면서 한 계단 업그레이드 되는 그런 느낌이 들거든요. 샤포테가 이렇게 작은 아이들이 10,000원에 나와져 있네요. 외두로 되어져 있어요. 또 샤포테 안 키워보셨던 분들은 이렇게 10,000원에 하나씩 이렇게 키워보셔도 될 것 같아요. 샤포테 이렇게 10,000원짜리가 많이 들어와 있네요. 오, 이렇게 많이 들어와 있답니다. 외두짜리가 12,000원까지가 제일 착했었는데 이렇게 작은 아이들이 또 10,000원에 이렇게 입고가 되었답니다. 아이고, 샤포테 물들면 너무 예뻐지는 거 아시죠? 이렇게 10,000원에 들어와 있고요. TM도 이렇게 작은 아이들 가격은 10,000원에 들어와져 있어요. 이 아이들도 살짝 묵혀진 그런 느낌이 드는 아이들이에요. 아우, 이 TM도 빨갛고 너무 예쁘게 물이 드는 아이들인데요. 이렇게 가격 착하게 10,000원에 나와져 있고요. 곰마리아가 나와져 있는데요. 곰마리아가 이렇게 10,000원에 나와져 있네요. 이렇게 또 가격이 착하게 나왔어요. 어우, 곰마리아가 이렇게 10,000원에 나왔답니다. 이 아이들은 이제 아무래도 몸값이 조금 있는 아이들보다는 이 아이들이 입장수가 그렇게 많지는 않아요. 아우, 우리가 또 손쉽게 키울 수 있겠죠. 이 아이들도 보면은 포트마다 조금씩은 달라요. 이렇게 실생일 수도 있고요. 실생들은 이렇게 조금씩 더 통통한 아이들 아니면 이렇게 대진 아이들 이렇게 다 틀리더라고요. 전체적으로 보면 이런 모습인데 조금씩 자세히 보면 조금씩은 다 다른 모습이고요. 샤포테 이렇게 굳혀진 아이 너무 예쁘죠. 이 아이 정말 이거 통통한 것 좀 보세요. 이렇게 굳혀진 아이들도 있는데 이렇게 착하게 10,000원에 또 나와져 있네요. 머큐리가 또 새로 입고가 되었네요. 가격은 36,000원이랍니다. 머큐리가 이 정도, 층수는 이 정도 되는 아이들이고요. 여기 가상에는 조금 손톱이 이렇게 부러진 아이들도 있기는 있어요. 이런 아이들 36,000원이고요. 맥라이징 진짜 대품 보여드렸죠. 이 아이들 맥라이징이 굳혀지면 이렇게 정말 멋진 아이인데 맥라이징이 이 정도 크기가 되는 아이들, 9cm 풀분에 들어져 있는 아이들 가격이 이렇게 40,000원에 나와져 있고요.
환엽 멜리오다스라는 아이예요. 환엽 멜리오다스라는 아이 가격은 18,000원 하네요. 이런 아이들이 가격 18,000원에 환엽이라 이런 모습이고요. 콜라보라는 아이 있어요. 콜라보는 가격은 25,000원이랍니다. 이렇게 콜라보가 있고요. 주성 메릴그림은 또 품질을 보증을 해주죠. 이런 아이들은 이렇게 외두로 되어져 있는 아이들은 가격이 20,000원이랍니다. 이 아이들이 군생은 너무 몸값이 거하니까 이렇게 외두로 되어져 있는데 정말 빨갛고 예쁘죠. 그리고 이렇게 살짝 커고 자구 하나 달리고 <laughs> 그러면은 가격이 70,000원으로 폴짝 뛰었답니다. 그리고 낭콤이 있네요. 가격은 20,000원 하고요. 보카사나 몬스터인데요. 이 아이는 25,000원. 이 아이도 이제 물들면 정말 빨갛게 또 되는데 이 아이들은 이제 밥은 이 정도 되기 때문에 가격은 조금 착하죠. 이렇게 있고요. 보카사나 철화도 있어요. 이렇게 철화도 엮여져 있는 아이들도 있고요. 규여옥이라는 아이가 또 새로 입고가 되었네요. 이 아이들은 이렇게 방울방울이 막 2단으로도 되어져 있네요. 이런 모습이랍니다. 멜로 프로미스 금인데요. 이 아이들 아주 작은 아이들 소개해 드렸죠. 1cm나 1.5cm 정도 되는 아이들, 아주 작은 아이들 소개해 드렸는데 그 아이들도 가격은 20,000원 했는데 이 아이는 이렇게 컸어요. 이 아이들이 빨리 크지 않으니까 이 정도 크기면은 많이 큰 것 같아요. 필요하신 분들은 사장님한테 사이즈라든가 정보를 더 얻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가격은 100,000원 하고요. 이 아이들이 이렇게까지 크네요. 정말 작은 아이들 소개를 해드렸는데 아우 신기해요. 네, 노단이라는 아이도 새로 입고가 되었어요. 노단이래요. 노단은 이렇게 하얀 솜으로 이렇게 뭉쳐져 있어 가지고 이렇게 다 몸체를 둘러싸고 있는 것 같아요. 이런 모습인데 이 아이들의 허물이 벗나요? 확실하지는 않는데 이렇게 붕대로 감아 놓은 것 같은 그런 느낌이에요. 이렇게 좀 큰 아이는 가격이 40,000원, 이렇게 좀 작은 아이는 가격이 30,000원 하네요. 이런 아이들도 있답니다. 섹시 퀸이라는 아이가 또 새로 또 왔네요. 섹시 퀸. 이런 아이들은 가격은 20,000원 하는데요. 이 아이도 뭔가 조금 특이해요. 이런 입장을 가지고 있거든요. 뭔가 조금 특이하게 이렇게 입장이 이렇게 되어져 있는 아이들, 이렇게 되어져 있는 아이들 조금씩 다른데 이 아이들도 아마도 또 성장을 하고 굳혀가면서 조금씩은 또 변신을 하겠죠. 지금 보면은 입장이 완전히 반듯하게 되어져 있지는 않는 것 같은데 이 아이가 조금 굳혀진 것 같아요. 이런 모습이네요.
가격은 20,000원에 나와져 있고요. 블랙존이라는 아이예요. 50,000원에 나와져 있는데 이 아이는 한 포트가 이렇게 남아져 있는데 이 아이도 만만치 않게 특이한 아이거든요. 이런 모습이고요. 여기에 보면 노제도 가격 착한 아이들인데 노제도 이렇게 물들면 이렇게 예뻐진답니다. 묵은둥이가 되면은 정말 또 색감 예뻐져요. 이런 아이들 착한 가격으로 한 번씩 키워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이 아이들은 묵둥이라 가격은 적혀 있지는 않거든요. 착한 아이들도 있거든요. 그래서 사장님한테 한번 여쭤보시면 좋을 것 같고, 이 인디안 바손이라는 아이가 이렇게 있어요. 인디안 바손도 가격은 45,000원 하는데 정말 특이하죠. 이렇게 되어져 있거든요. 이렇게 두 아이가 틀린데 성장하는 모습도 살짝 달라요. 근데 손톱 끝은 이제 검붉은 색감으로 똑같은데 이렇게 모습이 이렇게 두 개가 조금 다르게 또 성장을 하는 모습도 있네요. 홍희전이라는 아이예요. 가격은 20,000원 하는데요. 이 아이들이 이렇게 가운데서 꽃대를 올리고 있는데 꽃대도 이렇게 입장하고 색감이 똑같아요. 이렇게 줄무늬 있는 것도 똑같고요. <laughs> 신기하죠. 홍희저라는 아이 가격은 20,000원 하고요. 이 초콜릿이라는 아이예요. 말린 초콜릿 같아요. <laughs> 입장이 이런 모습인데 가격은 이런 아이들은 가격이 10,000원 하고요. 대설산이라는 아이인데 이 아이도 이렇게 가운데서 꽃대를 올리고 있네요. 아, 신기해요. 이렇게 작은 아이들도 이렇게 꽃대를 올리고 있어요. 이게 종류가 이렇게 있지만은 다 달라요. 정말 이 아이들도 종류가 정말 많거든요. 그래서 이런 아이들도 이렇게 쭉 한번 보여드릴 테니까 또 보시고 마음에 드시는 거 있으면 캡처해서 사장님한테 정보를 조금 더 얻으시면 좋을 것 같네요. 종류가 이렇게 너무 많아요. 정말 많아서 어떤 거를 또 하나를 소개해 드려야 될지 이런 모습이에요. 이런 하월시아 종류도 정말 많고요. 알스토니, 이 아이는 적화예요. 알스토니는 별의 눈물하고 또 다르게 적화보다는 백화를 또 더 알아주더라고요. 백화가 입장이 더 짧더라고요. 이 아이들은 조금 반대인 것 같아요. 별의 눈물하고요. 브런쉬라는 아이인데요. 새로 입고가 되었는데 이런 아이들이에요. 이렇게 하나에서 이렇게 4개씩 나오나 봐요. 자구가. 근데 이 아이가 이렇게 꽃이 폈어요. 이런 꽃을 피네요. 브런쉬라는 아이가 브런쉬래요. 브런쉬. 브런쉬인지 브런쉬라는 아이인데 이렇게 4개씩 분지를 하고 있답니다. 이런 아이들. 여기에서도 이렇게 나오고요. 꽃은 이렇게 피었네요. 이런 아이들 가격은 10,000원 하고요. 이렇게 군생은 그렇게 많이 볼 수가 없는 아이 같아요. 이 아이들 사두로 되어져 있으면서 이런 모습이에요. 가격은 100,000원 하고요.
이렇게 보면은 두 포트가 있어요. 4두짜리 두 포트가 있으니까는 또 사장님한테 더 정보가 부족하시면은 또 사장님한테 여쭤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사두로 되어져 있고요. 골드 마운틴이라는 아이가 또 새로 입고가 되었어요. 골드 마운틴이래요. 가격은 5,000원인데 이런 아이들도 보니까 조금은 실생인 것 같아요. 이렇게 포트마다 조금씩은 다른 모습을 보여주고 있거든요. 이런 아이들 골드 마운틴이니까 이제 이 아이들도 나중에 묵은둥이가 되면 약간 노랑 주황으로 물들지 않을까요? 이런 아이들도 있고요. 펄그레이 철화예요. 펄그레이 철화는 가격은 5만원 하네요. 이렇게 오뚝하게 가운데로 뻥 솟은 철화로 엮여져 있고요. 환엽 시그니처라는 아이가 또 나왔네요. 저희가 시그니처를 정말로 군생부터 해서 착한 가격으로 많이 소개를 해드렸는데 이 아이는 환엽 시그니처예요. 환엽이라서 조금 더 입장이 더 넓고 묵어지면 묵어질수록 또 더 멋진 모습을 할 거예요. 이렇게 환엽들이 묵어지면서 더 특별하게 더 예뻐지더라고요. 아메티스트가 이런 아이들이 또 아메티스트예요. 이런 아이들이 또 새로 입고가 되었네요. 아메티스트를 항상 빨간 아이들만 보다가 이 아이들은 아메티스트 2만원 하는데요. 이 아이는 여기 이렇게 상처가 있네요. 여름에 농장에서 조금 힘들었나 봐요. 이런 모습인데 이 아이도 손톱 끝은 이런 아이들, 아메티스트는 다 아시죠? 빨갛게 묵어서 많이 소개를 했기 때문에 잘 아실 텐데 이런 아이들이 이렇게 들어와져 있는데 이 아이는 이렇게 아메티스트를 이렇게 가까이 보기 처음인 것 같아요. 이런 아이들 이렇게 손톱 끝이 이렇게 딱 오므러져 있네요. 이렇게 멋진 모습이고 이 아이들이 보니까 피멍으로 금이 들어와져 있는 것 같아요. 제가 이렇게 또 사장님한테 들었을 때는 뭐 이렇게 피멍으로 금이 들어온다고 하더라고요. 피멍금이라고 하더라고요. 이런 아이들은 또 이렇게 뒤까지 다 이 아이가 더 심하게 피멍이 많이 들어와져 있는 아이네요. 이렇게 이두로 되어져 있는데 여기 또 자구도 나오나 봐요. 이렇게 이런 아이들도 또 새로 입고가 되었거든요. 그래서 아메티스트도 이런 아이들도 처음 보았어요. 아라베스크도 이렇게 10,000원에 가격이 들어와져 있네요. 이렇게 작은 아이들, 작은 포트에 있는 아이들, 아라베스크도 물들면 참 예뻐요. 이런 아이들도 들어와져 있어요. 오늘은 여기까지 또 대성다육에서 창들을 소개를 해드렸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